길 따라 가지 말고 호뼈 갈 때는 일자로 가라고. 예, 뭐 차 있으시면 일자로 가시고, 저는 근데 달구지로 보통 이동을 해서 웬만하면 길 따라 갑니다. 그 제가 치즈 팔 때 좀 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개구리님을 잃었어요. 후진. 빠라라라라라라라라 나라라 나라라 따라 어디 갔어? 개구리님? 저거 개구리님 어? 땅속에 막혔다고요? 아, 불사. 타는 키 없어요? <laughs> 잠시만, 어디 갔어? 타는 키 없어요? 타는 키? 아니요, 여기 뭐, 뭐 안 돼요? 없어요? 안 돼? 이, 이쯤에 박히셨어요? 어디 박혔어요? 어, 어디 박혔어? 파티 줘보라고? 파티 초대. 개구리. 파티 초대는 가나요? 어디 있어? 파티 초대 개구리. 왔다. 어디야? 어디 <laughs> 땅으로 좀 깊게 떨어진 것 같은데 피가 저 정도 할 정도면? 좀 많이 많이 갈았거든요? 이 밑인데? 이 밑에 같은데요? 맞죠? 개구리님 거기 계세요? 개구리님, 개구리님 들려? 내 목소리? 기다려봐요. 백 미터 걸어, 걸었다고요? 뒤로 좀 갈게요. 이제 가까워지나? 아, 나 개구리님이 아예 안 보여, 맵에서. 아, 저기다, 저기다. 찾아, 찾아. 개구리 찾았어요. 잠시만요. 저 좀 앞으로 가야 되죠? 개구리 찾았습니다. 확인, 위치 확인. 어, 여기거든요, 지금. 개구리님. 지금 제가 느껴지시나요? 제 탈 것이 보이나요, 혹시? 제가 부캐 내려볼 테니까 이 상호작용 해보시겠어요? 부캐 뒷칸에서 내릴 테니까. 안 되나요? 이거 안 되면 어쩔 수 없어. 탈출 써야 돼. 그럼 내가 탈출 쓰면 내가 차로 데리러 갈게. <laughs> 소생 불가라고? 개구리님, 이, 이, 이쯤에 있잖아, 우리. 개구리님, 대화도 안 쳐져. 일반 채팅도 안 쳐져요? 개구리님. 개구리님! 개, 개구리님! 개구리님. 아, 개구리님, 나 구하러 올게요. 거기 계세요.
Nope.
시야만 되는 버그임. 저도 예전에 하슬라 갔을 때 걸렸음. 키, 키보드가 어떻게 하냐고? 못하는 거지. 어어? 어? 뭐야? 아, 마우스 양쪽으로 하면 움직여지네? 그것뿐이래. 아니, 스킬도 클릭해서 한번 써보실래요? 아니, 아, 되네? 앞뒤로? 아, 클릭하면 써진다고? 작업 관리자. 키, 키는 것처럼 컨알 딜 페 오 눌러봐요. 가끔 재로딩 되던데. 될란가? 됐으면 좋겠는데. 안 되면 도리도리 하세요. 안 되면 <laughs> 도리도리 좀. 어. 안 돼, 안 된대.
아, 또 반격인데? 마법 나오, 나오겠다. 아, 안 돼. 조져. 아, 제발. 반격이 또야. 또 마법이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뭐야? 어? 뭐야, 죽였는데? 개, 개버그. 개버그인데? <laughs> 아니, 뭐야? 죽였다고 인정한 듯? 아, 아니, 피 개만 하는데 왜 갑자기 급사함?
Nope.
<laughs> 갓겜 뭐야? 아, 이거. 어, 나왔네? 뭐야? 아, 뭐냐고. 왜 두리번거려? 뭐야, 왜 두리번거려? 뭐? 번호.
너 인성 문제 있어?
뭐? 뭘 봐, 뭘 봐. 뭘 봐, 씨. 뭘 봐. 아, 근데 다음 라라고? 어? 근데 다음 라임. 어, 잠시만. 여러분. 스프도. 일단 잡아봐. 일단 잡아보자. 이게 이십오 라 보스가 돼버린 거야? 어, 이십일 라인데? 아니, 뭔데 이십일 라인데 지금 얘 뭐냐고. 아, 뭐하냐고! 이십 라 보스 뭐하냐고! 야, 이십 라 보스 뭐하냐, 집에 안 가고? 아, 뭐냐고. <laughs> 아니, 이십 라 보스는 집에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아, 뭐냐고. 왜, 왜 있냐고. 아니, 그럼 이십일 라는 왜 시작된 거야, 도대체. 야, 서대 왔는데? 야, 서대 왔다고. 얘들아. 야, 얘들아. 잠시만. 내가 도와줄게. 아, 죽었어. 야! 야, 서대! 차라리 보세요. 흑범님. 이게 이 단계 열쇠? 이게 바로 열쇠입니다. 예, 이 서대 보이시죠? 엄청 많네. 흑범님 저지 마요. 아직 많아. 아직 많다고. 접지 마세요. 예, 아직 많아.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래도 우리도 밀긴 민다. 예. 오래 하면 좋은데 아쉽다. 유일하게, 어? 이거, 이거 존망겜. 잠시만요. 아, 이거 진짜 안 고치냐? 진짜 저 아무것도 안 했거든요, 지금? 아무것도 안 했는데 지금 튕기게 말이 돼요? 아니, 광고 굴렀다고. 아니, 이런 건 고쳐야지. 야, 여러분. 아, 평화 떴어, 씨. 야, 하리아란이 이겼네. 아, 튕겨붙다. 아, 나 진짜로. 아, 왜 벌, 왜 이렇게 빨라? 핑고래. 핑고가 근데 핑이 어딘데? 시차? 야, 이, 이니스테르 끝났어. 나 못, 못 먹었지, 이니스테르. 시, 저거.
아이씨, 차 가자. 일단 일단 가야지. 또 뭐라는데 가야지 뭐. 이제 다 죽은 거야 이만큼? 다 어디 갔대? 아, 교역소? 교역소? 잠시만요. 시차 교역소? 시차 어디 교역소? 아, 너무해. 아, 나 그냥 너무하다고. 아, 다이렉트 구 써요. 구. 십일 쓰면 자주 튕긴다는 소리가 있어가지고 구 씁니다. 그때 이후로는. 어자, 음... 왜 많이 없냐고? 잘 생각해봐요. 세력챗이나 이것저것 잘 생각해보세요. 왜 많이 없을까? 그건에 대해서는 잘 생각해보면 답이 나옵니다. 여자 유성, 어, 야, 흑범님인데? 이 흑범님이 그 흑범님이야? 아니지? 다른 흑범님이지, 이거. 야, Q 써주고 앞으로 걸어가. B 해주고. 야, 나 할 거 다 했다. 개꿀. 부주죠? 맞네. 부주님인 거네. 그래. 어, 여기가 맞나? 우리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여기 내공대가 아니네? 내공대는 음, 저기 있구만. 이쪽으로 가다 보면 만나겠다. 아이고. 다이렉트 십일로 오픈부터 한 번 안 해. 사양 좋으면 십일이 낫다고? 아, 근데 제가 어떡하지? 십일도 한번 써볼까? 야, 저기 서대가 있는데요. 어. 야, 수고하셨습니다인데? 아, 평안해? 아, 나 진짜 아무것도 못했네? 아, 아무것도 못했다니까? 지금? 이니도 하다가 지금 똥 싸다 끄는 거 마냥 이니도 못하고 시차도 못하고 튕겨가지고. 아니, 아, 이게 맞나? 아, 나 진짜. 아, 얘넨 뭐야? 아, 보급품 수색병이야? 아, 얘네가 이거. 야! 야! 얘, 이거 좀 가져가라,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뭐야, 이. 뭐지? 어씨. 뭐야? 아니, 나만 보여서 방금? 아니, 뭐 늑대는 또 뭐야? 늑, 늑대요! <laughs> 늑대가 나타났다! 도와주세요! 늑대요! 늑대라고! 아! 오씨! 뭐야? 환영인가? 아, 잠시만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일로 오세요. 아, 일로 오세요. 아니, 일로 오세요. 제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도와줄게. 도와줄게. 아, 도와주고 싶은데. 갔네. 짐은 달구지더라고요. 아, 그래야겠다. 아니, 어디 가셨어요? 어? 어디 가셨어? 어디 가셨대? 어. 어이씨. 어, 나 늑대로 갑자기, 야, 뭐지?